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사백칠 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먼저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곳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네, 어제는 여섯째 나팔 재앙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일곱째 나팔 재앙을 살펴볼 차례겠죠. 하지만 앞서 일곱 인 환상에서 여섯째 인을, 인이 떼어진 후 일곱째 인을 떼기 전에 지난 토요일 새벽 기도회 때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인을 치는 장면이 중간에 삽입이 됩니다. 나팔 재앙도 여섯째 나팔이 불린 후 곧이어 일곱째 나팔이 불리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막간 장면이 있습니다. 그게 요한계시록 십 장과 십일 장인데요. 오늘은 그중 십 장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섯째 나팔 환상을 보여주신 후 요한 앞에는 힘센 다른 천사가 나타납니다. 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예, 피피티는 잠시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님이 나타나실 때처럼 천사의 모습이 묘사됩니다. 구름, 나팔, 우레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현현을 나타내는 요소들인데 이 천사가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 보내진 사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해와 같은 얼굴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반영한 모습일 테고요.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을, 또 불기둥은 출애굽 후, 어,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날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절에는요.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천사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와 능력이 비-, 미치는 그 범위가, 어, 땅과 바다, 전 세계를 아우르는 아주 우주적인 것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미지입니다. 사장에서는 요한이 하늘에 들려 올라가서 천상의 예배를 보았는데 이번에는 천사가 하늘에서 요한의, 요한이 있는 곳으로 내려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이 나팔 재앙을 내리고 계시는데 이처럼 일곱째 나팔이 불리기 전에 하나님의 천사가 요한이 서 있는 땅에 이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내려오신 이유는 뭘까요? 어, 앞서 이 두루마리는 원래 오 장에, 어, 오 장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들려있던 두루마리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책인 거죠. 오 장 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이 두루마리는 봉인이 되어 있었고 그 인을 뗄 자가 없어서 요한이 울었던 적이 있죠. 바로 그 두루마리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인을 누가 떼나요? 하늘에 계신 어린 양에 의해서 떼어집니다. 그 어린 양이 두루마리의 인을 뗄 때 일곱 심판이 차례로 행해졌던 겁니다. 이제 천사는 그렇게 인을 떼서 이제는 펼쳐진 그 펴놓인 열린 두루마리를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옮기십니다. 이때 천사가 마치 사자가 부르짖는 것처럼 큰 소리로 외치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되받습니다. 요한은 우레가 말한 것을 듣고 기록하려고 했지만 천사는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는 소리 또한 듣습니다.
우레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일 텐데 이 말씀을 요한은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때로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말씀을 감추어 두기 원하십니다. 절대 어, 드러나서는 안 되는 비밀이라서가 아니라 결국은 알려지겠지만 지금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며 적절한 시기가 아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비밀은 아니죠. 육, 칠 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창조하시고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시는 분을 두고 이렇게 맹세하였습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 일곱째 천사가 불려고 하는 나팔 소리가 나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예언자들에게 전하여 주신 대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질 것이다. 지체하지 않으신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비밀은 적절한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할 일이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들려온 음성이 요한에게 그 천사의 손에서 펼쳐진 두루마리를 받아 먹으라 말씀하십니다. 이번 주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를 이제 에스겔을 읽고 있는데요. 마침 어제 읽은 에스겔 삼 장에서 어, 에스겔에게도 하나님이 이런 비슷한 명령을 하시는 것을 어, 우리가 들을 수 있었는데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 말씀은 눈으로 확인하시고 에스겔 삼 장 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린 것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같은 말씀이죠. 에스겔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로 부름을 받는데 요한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사역이 이 요한에게 맡겨진 겁니다. 그러나 에스겔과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도대체 책을 먹는다는 건 뭐고 또 요한에게는 왜 그 두루마리가 뱃속에서 쓰게 되었을까요? 혹시 책 먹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책을 먹으면 사실상 책은 사라지는 거겠죠. 보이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습니다. 학창시절 이렇게 전설처럼 전해 내려오는 전교 일 등의 영어 공부 비법 중에 하나가 영어 사전에 있는 단어를 모조리 외우고 그 사전을 이제 한 장씩 다 외운 그 페이지는 찢어서 먹어버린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왜 먹었을까요?
어, 영어 단어를 외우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책을 먹는다는 건 염소처럼 종이가 맛있어서 먹는 것이 아니라 파피루스나 양피지로 되었을 이 책 자체가 아니라 그 기록된 내용을 내면화하고 체화한다는 뜻일 겁니다. 실제로 말씀을 읽는 것과 읽은 말씀을 체화하고 내면화해서 그 읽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은 너무너무 다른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잖아요. 도덕 점수, 이렇게 도덕시험 백 점 맞는다고 반드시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 게다가 요한이 이 말씀을 받고 교회에 전해야 하는 당시 상황은 어, 믿는다는 것, 이 믿는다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자신의 소유, 권리, 심지어 생명조차 내어놓아야 하는 일이었기에 그 믿음대로 사는 일은 더더욱 생명의 위협과 실제로 죽음을 감수하고 믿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증인들에게 말씀은 꿀같이 단 말씀이기도 하지만 때론 독을 삼킨 듯 오장육부를 아프게 찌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분명히 기쁜 소식이지만 그 복음과 그로 말미암은 기쁨이 참 기쁨이 되는 과정에 이런 고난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시가 하나 있는데요. 쓰고도 달도다라는 조지 허버트라는 분이 쓴 시입니다. 어, 이 말씀을 우리 함께 기도 삼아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함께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쓰고도 달도다. 나의 사랑하는 노하신 주님, 당신은 사랑하시나 때리시며 내던지시나 일으키시나이다. 나도 이렇게 하겠나이다. 불평하겠으나 찬양할 것이며 몹시 슬퍼하겠으나 인정할 것입니다. 내 모든 시큼달큼한 날 동안 애통하며 사랑하겠나이다. 먼저 말씀을 먹고 이렇게 살아내어야 이 말씀을 단 말씀뿐만 아니라 정말 시큼달큼하고 때로는 쓴, 쓰디쓴 그 말씀까지 우리가 맛보아야만 비로소 우리를 통해서 말씀이 제대로 증거될 줄 믿습니다. 어, 이 말씀을 우리는 살아낼 자신이 없습니다. 지난 주일날 어느 집사님과 잠깐 이야기를 나누는데 어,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일제강점기 때 태어났으면 아마 신사, 신사참배하고 살았을 거다. 어, 하시던 그 집사님의 저는 솔직함, 어, 이 정직함에서 우리의 고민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 달고 내가 그 말씀을 다 지킬 수 있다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찌르고 나를 아프게 합니다.
라는 그 지점에서부터 비로소 우리는 말씀의 증인으로 준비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말, 우리가 그 말씀을 전하기 전에 그 말씀이 먼저, 먼저 나에게 선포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명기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신명기 오 장 말씀 어, 그리고 육 장 칠 절 말씀을 마치 이 말씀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주어야 할 말씀으로만 기억하고 있지만 사실 육 장 육 절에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는 말씀이 먼저 나옵니다. 우리 다음 자, 자, 자녀들에게, 자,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기 전에 그것을 가르치는 우리에게 먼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명령하십니다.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기 전에 먼저 그 말씀을 들려줘야 하는 대상은 나 자신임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가 큐티를 하면서도 이 말씀을 아, 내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내 아이가 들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그 말씀은 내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 나를 그냥 패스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관통하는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듣기 원합니다. 때론 수치와 고통을 감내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관통하여 내 삶과 인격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며 그 체화된 말씀이 나를 통해 힘있게 전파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살아내고 말씀을 전하는 참 말씀의 공동체가 되는 우리 더사랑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어도 혀끝을 잠시 만족시킬 뿐 전혀 몸에 유익을 주지 못하는 수박 겉핥기식 그런 성경 읽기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역사의 주인이 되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임을, 그 말씀의 무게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정하고 기억하고 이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물송이보다 단 하나님의 말씀의 단맛을 아직 맛보지 못한 성도들에게는 이 말씀 읽기를 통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정말 참된 기쁨을 맛보게 하시되, 님, 이 말씀을 안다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때론 쓰디쓴 아픔과 찌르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내어놓기 원합니다.
마치 엠알아이, 씨티 촬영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스캔되는 것처럼, 우리의 아픈 곳이 그렇게 드러나는 것처럼 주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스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삶이 온전히 그 말씀 앞에 드러나 주님 우리를 고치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말씀의 능력이 먼저 나에게 일어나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기 전에 주님 먼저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그 말씀의 능력을 먼저 체험하고 먼저 경험하고 그 체화된 말씀을 통해 주님 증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말씀의 공동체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이제 사역훈련도 모두 끝나고 어, 상반기 사역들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쉼과 회복의 시간, 이 시간도 어, 온전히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는데 방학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음, 계속해서 우리는 영적 공격을 받고 있고 끊임없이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그리고 새벽 기도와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고 우리 옆에 세우신 공동체 안에 공동체로 묶어주신 우리의 지체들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힘써 여호와를 알아가는 그런 방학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음, 경험하는 이 방학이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뿐 아니라 우리 모든 교회 사역 가운데 조율이 필요한 곳을 재조정하여 주시고 어, 마치 우리 수술과 치료가 필요한 우리 지체들이 수술 과정을 통해서 회복되는 것처럼 주님, 우리 교회도 우리 공동체도 어, 완벽하지 않으니 또 부족한 것이 있고 또 고쳐야 되는 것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음, 예배 리뉴얼을 하고 또 우리가 피드백을 받았는데 그렇게 필요한 곳마다 주님, 주님의 손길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건강한 자녀가 되게 고쳐주시고 주님의 몸된 이 교회도 주님께서 친히 고쳐주시옵소서. 건강하게, 더욱 건강하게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우리 더사랑 공동체가 되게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계속되는 수요 빙수기도회와 다음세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모든 다음세가, 우리 다음 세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세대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세 가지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으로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주님께 아뢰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또 한 학기 열심히 달려오게 하시고 또 방학을 허락하셨습니다. 쉼과 회복의 시간, 이 시간도 우리가 불안하여서 무언가를 또 해야만 하는 어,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안식을 누리기 원합니다. 주님이 하실 일을 믿고 어, 또 우리가 밤에 잠을 자는 것처럼 주님 우리가 자는 동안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할 때, 주님 안에서 그 안식을 누릴 때 주님께서 일하심을 믿기 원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위해서 안식이 있는 것처럼 주님 우리의 생명이신 또 생명의 말씀이신 그 떡을 먹는 일은 우리가 쉬지 않기 원합니다. 어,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와 또 모든 기회들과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들을 주님 우리가 어, 내치지 아니하고 귀막지 아니하고 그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또한 피가 되는 그 말씀들을 주님 우리가 열심히 받아먹고 누리는 이 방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수술을 앞둔 또 치료를, 어, 치료를 받고 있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음, 그 과정도 힘들긴 하지만 아버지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또 비로소 건강을 또 회복할 수 있는 것처럼 아버지 음, 수술과 치료를 통해서 주님 어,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 지체들이 건강을 회복하고 주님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주님의 몸된 이 공동체 안에도 또 고쳐져야 될 것들, 수정해야 될 것들, 조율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주님의 손길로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더 건강하게 주님 이곳에서 주님의 그 몸된 주님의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수요 빙수기도회와 또 다음 세대 여름 성경학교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비하고 진행되는 그 모든 손길들, 어, 그 수고를 주님께서 잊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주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만 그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받고 또 우리 자신을 깨우치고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세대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